음악의 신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
그렇죠.
어쨌든 이상민 씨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 데는 음악의 신. 사실 제2의 전성기가 금방 끝나는 것 같기는 해요. 음악의 신이 안 하니까 <laughs> 어디서도 볼 수가 없으니까.
예.
근데 그 프로그램을 하자고 제안을 받았을 때는 어떠셨어요?
이상민 씨를 망가뜨리는 프로그램이다. 이상민 씨를 망가뜨리는 프로그램이지만 이 프로그램이 끝나면 이상민 씨의 안티가 찬티로 돌아올 수 있다. 예.
아, 그래서 그걸 믿고.
찬티. 예. 일단은 저는 첫 번째 그 말을 듣고 아니 내가 지금 이 바닥에서 더 바닥이 있나 싶었어요. 아니 날 어떻게 더 망가뜨리지? 지금 내가 이미 망가져 있는데. 그래서 거기에 호기심이 갔어요. 일단 망가뜨려 보십시오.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죠.
아니 근데 이 사진을 왜 찍으신 거예요?
아, 이게 이제 음악의 신 촬영 중에 있었던 그 촬영인데요. 보신 분들이 전화가 와서 왜 찍었냐고. 그래서 사실은 그 프로그램이 중독성이 생겨요. 이제 좀 페이크 다큐라고 하는데 이게 어디까지가 속이고 어디까지가 뭐 진실이냐라는 거에 그거를 주안을 두고 이제 보게 되면서 재미를 갖게 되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안티가 찬티로.
찬티로.
그래서. 자, 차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고 싶은데 자신이 몰았던 최악의 차는 뭐예요?
저는 콜벳이에요.
오, 왜요?
콜벳.
왜 그 좋은 차를?
키를 꼭 나만 아는 곳에 숨겨놓고 차를 타고 했어요. 그러다가 잠깐 내가 아차하는 순간 매니저하고 정한이가 키를 딱 가지고 차를 타고 나가버린 거예요.
그 사람은 왜 그러는 걸까요?
그러고 나서 전화가 왔어요. 정한이한테.
사고 났어 또?
굉장히 애가 막 격앙된 목소리로 형 큰일 났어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사고 났어. 그래서 순간 첫 번째로 제가 물어봤던 게 네가 잘못했니? 그 사람이 잘못했니? 그랬더니 아무래도 우리가 잘못한 것 같아.
최악의 시나리오로 가는군요.
그러고 나서 그때 2천 몇백만 원의 견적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건 나중에 고쳐도 되니까 잠시 이걸 두고 이제 보험도 내 앞으로 들었죠. 저만 이게 운전하면 할 수 있는 보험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.
보험도 안 돼.
하여간 그거 정리하고 나서 하고 있는 도중에 IMF가 아니 그래서 수리비가 2천 몇백만 원이 환율이 올라가면서 6천만 원 정도로 올라버렸어요.
게요. 아휴 참. 자, 분위기를 바꿔서 그럼 그 반대로 가장 최고의 차.
저는 사브 900 컨버터블.
사브.
저는 그 차를 탈 때 하는 일이 다 잘 됐고 그리고 이제 룰라가 이제 이 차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내가 운전하고 그럼 방송 스케줄을 막 가요. 그럼 이제 교차로에 딱 서잖아요.
오.
교차로에서 버스에서 이렇게 타다가 앞에 뭐가 딱 차가 멋진 차가 딱 오잖아요. 그럼 그거에 관심, 어우, 저 차 뭐야? 그러고 근데 뚜껑이 거기서 딱 열려요. 뚜껑이 열리네. <laughs> 근데 거기서 룰라 네 명이 이러고 있는 거야. 거기서 막 버스에서 예, 막 와!
대박이네요, 그건.
그리고 이제 그런 장난을 제가 많이 쳤어요. 그래서 애들 태우고 막 다니면서 그런 추억이 많으니까 그 차가 저한테는 베스트 카였죠.